제가 원래 루카쿠 유, 유형 별로 안 좋아해. 제가 너무 딱딱한 거. 어, 얘 왜 이렇게 좋냐? 얘 개 좋은데? 이번에 피파 대낙 구글에서 이렇게 치시면 나오는데 일억 비피당 사천 원 보상. 대낙을 하다가 실수를 했어. 그럼 일억 비피당 현금 사천 원을 보상해줍니다. 피파 대낙이 좋은 점, 항상 빠릅니다. 정확한 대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안전해요. 항상 마지막으로 알게 되신 경로 비제이 김승섭 꼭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가볼까? 와, 대박. 세 개 딱 돼. 어? Yes! 사십오 개 가자. 아씨, 사십만 원 한 이백억은 떴으면 좋겠는데. 아, 야, 왜 그래. 십억 나쁘지 않아요. 야, 그냥 야, skip all skip 가. 십억 하나에 일억 다섯 개. 야, 백사랑 어 백오는 안 떴어. 십칠억에 뭐야, 세 개 떴어? 삼십억, 사십칠억. 일단 비피만 사십칠억. 좀 망한 것 같은데? 사십만 원 지금 어디 그냥 어 뿌린 것 같은데? 아, 열 장 바로 가 그냥. 라크 좀 심한데? 자, 벨루치 알도베를 어, 나쁘지 않지. 어, 뭐 괜찮네. 금카 페널티 금 육. 자, 우퉁이. 아, 개망했는데? 진짜 그냥 그냥 망했는데 형들? 갈란 일억. 자, 마지막 장. 아, 야, Nice! Yes! 어, 여기서 루카쿠 뜨면서 어, 이러면 이득이지. 어, 이러면 이득이지. 마지막 장. 어, good이야. 루카쿠 좋나? 얘 왜 이렇게 비싸? 야, 에이전트 한 번만 돌리자. 야, 진짜 하, 야, 한 번만. 아, 육억이면은, 야, 육억이면은 수수료 떼고 한 이천만 원 정도는 이득 본 것 같은데, 육억이면? 맞지? 어차피 수수료 떼면 그 정도 나오니까. 루카쿠 쓰는 거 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아, 어? 어? 스발 망했다, 이번 판은. 별론진 모르겠는데 시청자분들 쓰는 거 보고 싶다니까. 그래 그래, 루카쿠 한 판 갑시다, 여러분들. 자, 갑시다. 뺏으려면은 넘어뜨려야 되네. 야, 루카쿠. 어, 뭐야, 얘 드리블 체감 왜 이렇게 좋아? 아니, 드리블이 좋은데? 우와, 까비. 루카쿠가 왜 근데 동판카쿠야?
<laughs> 슛 봐. 어, 미쳤어. <laughs> 오, 오, 슛 봐라. 오, 방금 들어가는 코스였던 것 같은데? 근데 얘 안 뺏기네, 공을. 공을 안 뺏겨. 오씨. 오, 야, 얘 뭐냐? 오씨. 오른발 패스는 어떨까? 오, 야, 오른발 패스도 나쁘진 않아. 그러니까 완전 정확히 가는 건 아닌데 그래도 막 픽살이는 안 나네. 얘 원래 픽살 졸라 잘 나잖아, 오른발 패스. 오른발 슛을 해봐야 할까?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이 개새끼야. 어? 아, 체력이 없어. 아, 야, 일단 일단 바란은 은카 달아야 되니까 일단 바란 거 네 개 사고. 얼마야? 백 오면은? 백 오면 얼마짜리 사야 되니? 자, 그럼 바로 가봅시다, 여러분들. 아, 좀 대라, 제발. 가자! Good job! 좋았어. 일단 바란 하나 붙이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야, 근데 밀코산 너무 빡센데, 얘? 백이십억 들잖아. 일단 고레츠카 먼저 한번 해봐야겠다. 백육은 얼마예요, 여러분들? 재료값 사비치 은카 갈 때 백이십억인가 백오십억인가 그래요. 고레츠카랑 사비치 동시에 갈까? 와, 백삼십억 드네. 대충 때려잡아도 졸라 비싸네. 씨발라. 백칠을 다섯 개더라고? 그게 더 나? 뭐가 더 나을 것 같아? 백칠 다섯 개가 하나, 백팔 두 개, 백칠 두 개, 백육 일 개가 더 싸다고? 안 되는데 아까 어떤 새끼가 이거 된다 그랬지? 누구인가? 이것도 안 되는데요? 와, 돈 다 뽕났다. 아, 씨발, 얘 은카까지 가려면 안 되는데. 야야야야야. 아, 생각 잘못했다. 일단 얘는 요렇게 가고, 먼저 가고. 이게 맞는 거 아니야? 맞지? 아, 자, 갑니다. 그래. 뭐 얘는 타격 없어, 터져도. 하, 제발 바로 가!
아니 씨발 일 카가 되냐? 아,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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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야, 팀 폭파됐다. 좆됐다. 와, 얘 사카를 내가 어떻게 만들었는데. 야, 바란 하나 붙은 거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애들 복구는 시켜야 되는데. 굴리트랑 정리를 하는 게 낫겠죠 이거? 어우 어우 갑자기 막막해. 야, 얼마가 날라간 거야? 와, 삼백억이 날라갔는데? 일단 이거 두 개를 팔자. 두 개를 팔고, 아, 고레츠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 얘 별로 안 좋으면 안 쓸 건데 얘 진짜 좋더라고 써보니까. 아니 아까 현질한 거 그냥 그대로 날라갔다니까? 아니 이십만 원만 더해서 마일리지를 까서 거기서 호날두를 노리는 방법밖에 없겠다. 와 씨발 오늘 육십만 원째네 이 개 같은 거. 쿠폰 다 썼어요. 와, 이 새끼 왜 니가 왜 나와? 니가 여기서 어? 재수없게. 와, 사람 개썩나가게 나와버리네. 아, 제발. 야, 그래 사카는 됐어. 일단 사카까진 됐어. 아, 죽겠습니다 형님. 야, 누가 이거 제임스 하나만 사주면 안 될까? 야, 오늘 멸망전 가자. 으! 감사합니다 형님. 야, 고레츠카 먼저 할까? 사비치 먼저 할까? 와, 이 미친놈 재료값이 더 들어. 얘는 얘는 한 삼백억, 한 이백오십억, 이백팔십억 정도에 좀 되겠지? 자, 가자! 제발 제발! 와, 씨, 또 터졌어 얘. 아, 아, 이 새끼 존나 잘 터지네. 아, 못 사, 밀코사 가격 때문에. 아, 그냥 가자. 아, 지겹다 이제. <laughs> 아, 한 오백억 날린 거지 오늘. 너무 안 붙네 진짜. 와, 밀코사 일 카를 쓰네 내가. 제비 좋아요. 바란이 하나 붙어서 다행이다 그래도. 어. 뭐야 뭐야 뭐야. 그래 그래 굿잡. 오늘 게임이나 하자고. 오, 바란. 아, 존나 루카쿠 억지로 써야 되는 내 인생이 레전드다 지금.
이걸 잡네? 와, 패스 봐, 씨바. 오른발 패스 별로 안 좋은데? 나 방금 더블유 누른 거거든? 그래도 이건 어떻게 보면 일 카 뭐 삼 카 쓰면서 그래 그냥 일반 유저들도 뭔가 이렇게 딱 보고 아 저거 씨발 일 카인데도 좋네, 뭐 쓸만하네, 약간 이런 거 checking한다고 생각하자. 뭔 트래핑이 이래. 토츠바라 은카 지금 첫 판이에요. 어, 나쁘지 않은데 루카쿠 근데? 아니, 제비의 움직임을 떠나서 그 루카쿠 오른발 상황에서 원래 저거 막 아까같이 막 슬라이딩 하면 막 나갈 때가 있었단 말이야. 근데 안 나간 거 얘기한 거야. 아, 전 눈치가 없는 게 아니고 일부러 저러는 거지. 와, 루카쿠 뭐야 얘. 아, 느려 느려. 강화하지마. 야, 근데 왜 팀 좋았을 때보다 지금이 더 좋은 거 같냐? 바람 때문에 그런가? 야, 확실히 근데 그건 있다. 굴리트 쓸 때보다 훨씬 좋네. 어, 굴리트 별로 안 좋아. 잘 밀려. 원래 존나 안 밀렸잖아, 고레츠카, 아, 굴리트가. 엠씨 굴리트만 그런 걸 수도 있어. 엠씨 굴리트가 유독 좀 약간 몸싸움이 났거든? 오, 사비치. 내가 이래서 강화데이 때 안 해. 나 진짜 강화데이 때 원래 잘 강화 안 하는 거 알잖아. 맨날 터지는 거 같더라고. 다른, 아니야. 다른 사람 다 붙는 게 아니라 그냥 여러 번을 봐서 그래, 여러 번. 일 등이 몇 점인데? 몇 점 차이 안 나네. 어, 아니야? 아니네? 뭐 다음 달에 제가 선물 드리면 되죠.
Basco, but I'm so stuck, that's a fact, yo. And if you think I'm frontin', you can run it back, yo. Go on, run it back. You know that I run it. Everything you wanna do, I already done it. And I got your little boo.
어, 뭐야?
다음 주 목요일날도 수수료 쿠폰 주나? 다음 주에 씨발 뭔가 제비 팔 것 같다. 와, 이걸 막아? 키퍼 좀 나오지 않았나? 아니 제비 좋은데 그 뭐지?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씨발 이 팀이 개구리인데 밸런스는 맞춰야지. 제비가 지금 최고지. 아, 팀이 존나 구려지니까 게임 할 맛이 뚝 떨어져 버리네. 뚝 떨어져. 에휴. 제비. 어, 얘 좋은데 근데? 쓰면 쓸수록? 씨에이엠 딱 제비 박아놓고 먼저 원톱 준 다음에 타워형으로다가 딱 뒤에서 뒤침해주고 좋은 거 같아 이거. 아, 루카쿠 조, 좋은 거 같아 진짜. 제가 원래 루카쿠 유, 유형 별로 안 좋아해. 제가 너무 딱딱한 거. 뭐야 이 새끼 진짜? 왜 이렇게 좋아 보이지? 어, 루카쿠 좋은 거 같아. 어, 어 그러니까 어, 나 방금 눈물 날 뻔했어. 좋구연. 아, 음. 음, 갑자기 그 생각나네. 입원하셨다 하니까. 어, 얘 왜 이렇게 좋냐? 얘 개 좋은데?
프로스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바로. 어, 그때 이제 뭔가 한 번에 하면 딱 좋긴 하지. 나이스! 응 스루. 응 제비. 응 제비. 와, 제비 진짜 미쳤다 진짜. 저 피투 진짜 제일 개 잘했어 진짜. 제가 아마 온라인에서는 그냥 일 등이었어요. 이제 피파 이제 후반기 때, 피파 섭종 한 일 년 반 남았을 때, 이 년 남았을 때, 그때 제가 제일 잘했어 진짜. 지금 회장님은 이제 해외에 계셔가지고요. 요즘 좀 많이 바쁘대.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요. 피투에서 피쓰리 넘어와서 그냥 어 그냥 어 진짜 개 개쩔었지 그때는.
엥? 아, 볼 때마다 로그인을 안 돼. 하긴 근데 진짜 비로그인들 좀 은근 있어. 맞아. 근데 여러분들 전 어떻게 보면은 피파도 좀 잘하긴 하는 것 같아요. 그냥 피파 게임 자체를 막 진짜 이제 피파 프로게이머들도 뭐 피쓰리디 잘하고 피파포 잘한다 그래도 콘솔 가가지고 막 바로 막 엘리트 일 찍고 이런 사람 거의 없었거든. 나는 씨발 바로 찍었잖아. 첫 시즌에 엘리트 인가 삼 찍고 이제 그 다음 시즌 때 바로 찍었잖아. 한, 한 달도 안 걸렸지 그때? 어. 아 근데 이게 개인전이면 솔직히 진짜 내가 핑계대는 게 아니라 개인전이면은 어떻게 되게 이게 팀전이라 조금 이게 어렵긴 해 뭔가. 아싸. 퀴커는 왜요 퀴커는. 아, 아 그리고 구월 달부터는 콘솔 합니다. 예, 콘솔 해야죠. 이야, 이거 이거 뒤지네 이거. 잉 위로 갈 거지 형 이번에도. 응? 나 노래 졸라 못해. 나 개 음치야. 음치박치야. 나 어릴 때 근데 여러분들 근데 그건 있지 않아? 좀 약간 다 그냥 어 우리는 뭐라 그래야 돼? 높은 것만 부르고 맞지? 와 어릴 때 진짜 노래방 가면은 다 Don't Cry만 불렀어 우리. 야 근데 구철이도 뭔가 잘하네. 원래 원래 변태 기질이 있어야 프로게이머 하는 거야. 오 나이스 샷! 나도 근데 이런 말하기 뭐한데 원래 여자들이랑 원래 좀 있는데 좀 별로야 여자가. 그냥 그래. 근데 노래를 잘 부른다? 와 그럼 씨발 존나 이뻐 보이고 막 그런 거 있어. 좀 그런 거 있잖아 여러분들. 없어요? 그래서 어릴 때 좀 노는 애들이 그 노래 잘 부르잖아 어릴 때. 밑에 위에네 쏘리. 그냥 노래방 가서 그냥 그런 애들이 여자 잘 꼬시는 그게 있었어 생각해보면은. 뭐든 개 잘하는 거 하나 있으면 사람 좋아 보인다. 어 근데 나는 어 피파 접어라 소리만 듣는데 요즘에? 나는 모른다. 나이스! 야 근데 바람 좋다. Nice! Good job. 아까 드리블 물어보신 분 있죠? 봐봐. 방금 살짝 멈춘 게 그 멈춘 게 그 상대방 움직임 보려고 멈춘 거거든? 그 멈출 공간도 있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맞아 맞아 맞아. 이 그냥 방향키 떼고 이 누르는 게 옛날 그 그 C, C 딱 누르는 느낌. 어 꾹꾹이도 피투 했구만. 그때 C 개인기 후에 이제 땅크 쏘는 거 그게 내가 그 개발한 거예요. 그게 옛날에 피투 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슈첼하고 챔스 차이는 이제 집중도 차이지. 벌써 팔 등이네.